뭐든 행복하시길. 그러니까 맨날 저한테 행복하라고 말해주세요. 그래서 너무 감동이야. 반드시 기필코 행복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 처음엔 조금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그 다음엔 그냥 선생님이랑 수다 떠는 게 재밌어서 약간 중국어 안 하고 한국어로 수다 떨면 선생님이 우리 이제 중국어로 조금 얘기해볼까요? <laughs> 이렇게. 네, 네 선생님. 또 짧은 중국어로 막 손짓 발짓 해가면서 하면은 선생님이 이렇게 침착하게 제가 개떡같이 얘기하는 거를 막 천, 열심히 들어주세요. 되게 우아하게 이렇게 들어주세요. 저의 개떡같은 중국어를 이렇게 들어주신 다음에 멋있게 이렇게 정리해서 다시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수업이 재밌어요. 딱 제가 원하던 最棒的。 <laughs> 我很喜欢这个中文课，因为啊、呃以前我学中文的时候，我觉得没有特别的意思。
没有特别有意思。
没有 아 그러고 나서 有意思가 하나의 표현인 거군요.
음, 아니면 그냥 没有意思。
没有意思 그냥 별로 재미가 없었어요. 한자를 너무 많이 외우니까 재미가 없었고 에이치에스케이 지문에서 되게 어이없는 얘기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음.
어떤 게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냐면 중국 그 에이치에스케이 지문 특, 특징이 있어요. 선생님 안 보셔서 모르시죠? 에이치에스케이 아 진짜 킹 받는 그 왜 토익식 지문 스타일처럼 에이치에스케이 스타일의 지문이 있어요.
보긴 봤는데 육 급밖에 안 봤어요.
무슨 일화를 풀어. 옛날 옛적에 뭐 어떤 소년이 살았다. 그 소년은 뭐 집이 가난해서 뭐 빙과를 팔고 살고 있었는데 뭐 어떤 신사가 다가와서 말했다. 아이야, 이 빙과가 얼마니? 막 이렇게 하면은 뭐 <laughs> 진짜 아이야, 이 빙과가 얼마니?
빙과가 얼마?
이러면 뭐 여기서 여기서 녹아내리는 것은 빙과가 아니라 너의 열정이란다. 막 그러면서 정신 백만 원을 주며 말했다. 뭐 막 이런 식의 막 그런 <laughs> 지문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내용이랑 상관없이 문제만 봐도 정답이 뭔지 맞출 수 있는 그런 요령이 생기거든요. 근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어떤 아이가 한 스님한테 찾아가서 스님 손금이 손금에 어차피 제 운명이 다 정해져 있다면 제가 뭐하러 열심히 살아야 됩니까?
응, 응.
하니까 스님이 뭐 인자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괜히 이런 문장 꼭 있어. 인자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주먹을 쥐어보렴 이래요. 그러면 이렇게 하니까 자 이제 너의 운명이 어디에 있지? 그러면은 내 손 안에.
전화네.
<laughs> 약간 에이치에스케이 감성이야.
아, 웃겨.
운명이 어디 있지? 운명 바로 네 손 안에 달린 거란다. 네 손 안에 있단다. 하고서 하지만 네가 어쩔 수 없는 네 손 안에 없는 운명이 단 하나 있지. 생명선. <laughs> 어 진짜 찢어.
찢었다. 찢었다.
<laughs> 이 생명선 여기 있잖아요 끝에. 그런데 그 생명의 끝은 네가 어쩔 수 있는 일이 아니란다. 라고 스님이 말했다 하면서 감동 max 푸슈 하고서 찢었다 하면서 <laughs> 에이치에스케이 지문이 끝나거든요. <laughs> 근데 이런 거를 하루에 막 몇 개씩 읽는다고 생각해봐. 맨날 교훈을 줘. 안 그래도 힘들고 지친 나를 위로해주는 사람은 없고 주먹을 쥐어보렴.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읽고 있으면 좀, 좀 재미가 없었는데 선생님이랑 중국어 하는 거는 재밌어요.
재밌다고요? 어, 중국어 공부할 땐 재미없었어요. 没有意思了。但是现在有意思. 나중에 썰 푸는 건 재밌지. 근데 공부하는 고등학생의 김지은은 재미없고 힘들었어. 왜냐면 친구들이 막 구박했거든요. 왜 탕웨이처럼 중국어 못하냐고. <laughs> 그래서 선생님 처음 만난 날 <laughs> 바로 일러 바쳤어요. 선생님 제가 사실은요 하면서 <laughs> 중국어 공부하는데 애들이 저한테 <laughs> 탕웨이처럼 중국어 못한다고. 탕웨이가 아니니까 탕웨이처럼 못하지. 선생님이 빈손으로 안 오시고 이렇게 치즈 사다 주셨어요. 짜잔.
뭐 약간
看看一下吧，看看. 오, 很棒的. <laughs> 과일 치즈예요. 과일 치즈, 과일, 果香.
水果.
水果 맞아, 수, 수가 들어있죠. 水果. 그게 진짜 水果라서 제가 알레르기가 있나 봐요. 그 과일 물, 물에 알레르기가 있어서 물 많은 과일을 못 먹어요. 저는 과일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今天的 티엠아이.
그럼 이거 못 먹나?
아, 어, 근데 이건 가공이 많이 돼서 괜찮아요. 크래커도 있어요, 선생님. 크래커에 찍어 드셔도 돼요.
음.
그냥 크래커에 먹으면 죽음인데. 아.
아, 웃겨.
<laughs> 아, 근데 제가 이 표현을 좋아하나 봐요.
응.
제가 가르치던 초등학생이었는데 그 친구가 선생님 이거 드세요 하고서 뭐 이렇게 간식을 조그만 거를 줬어요. 뭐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뭐 이런 걸 고마워. 이거 커피랑 먹으면 완전 죽음인데 이랬는데 왜요? 커피랑 먹으면 죽어요? 이러는 거예요. 초등학생.
너무 순수해.
너무 귀엽죠?
응.
그래서 어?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엄청 맛있다는 뜻이었어.
죽을 만큼 맛있다고.
그, 근데 왜 죽어요? 죽음이라고, 죽음이라고 해요, 그거를? 그렇진 않은데 내가 어휘력이 <laughs> 거지 같아서 그렇게 얘기했나 봐. <laughs>
반성 타임.
어, 반성다행. 엄청 웃긴데? 반성을 막 하면서 아무튼 잘 먹을게 고마워 막 이러면서 먹었는데 아직도 같은 표현을 쓰고 있다. 그 친구는 지금 고등학생이 됐거든요. 근데 저는 아직도 발전이 없는 인간이 돼서
발전이 없다뇨.
발전이 없는 인간이 돼서 이거 크래커랑 먹으면 죽음인데 하면서 <laughs> 크래커를 아쉬워하는 아줌마가 됐습니다. 후. 응원 더 많이 해주세요. 더 격하게 해주세요. 댓글도 열심히 달고 디엠도 열심히 보내고 더 격하게 해주세요. 응원. 잉, 잉옌
음, 그냥 加油.
加油加油.你们应该为我加油.
为我加油.
저는 加油라는 표현 처음 배웠을 때 그 진짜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응?
기름을 더 부어라 이거잖아요.
약간 주입하다?
주입하다. 그러니까 加가 더할 가짜니까 기름을 더 갖고 와라.
약간 자. 음, 음, 음. 네.
기름을 더 가져와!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아, 기세가 있구나. 약간 이런 생각. 자유로운 분위기가 잘 어울리세요. 대본 없이 서는 게 더 자연스럽고 낫죠. 대본을 쓰면 제가 되게 가증스럽게 얘기하더라고요.
요즘 제가 중국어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중국어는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좀 가식적인 모습이 나오는데 라이브를 키면 그렇게는 못하니까. 솔직하고 담백하게 말씀하시면서 나오는 밝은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어떻게 그런 말을 다 해주는 거니? <laughs> 밝은 분위기? 그쵸. 왜냐면 어두워할 시간이 없거든요. 삶은 너무 짧아. 언제 끝날지 어떻게 알아. 오늘 집에 가다 끝나면 어떡해.
무서워.
<laughs> 선생님이 드시다 말고 멈춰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아요. 열이 이만큼 받아도 나까지게 열받는 게 그렇게 중요한 일인가? 약간 이렇게 생각해요. <laughs> 나까짓 거 기분 잡친 게 그게 뭐 대단한 일인가? 약간 이렇게 생각해요.
나니까.
그러니까 기분 나빠? 그래서 어떡할 건데? 약간 이런 생각. 너, 너, 너 기분 나빠서 어떡할 건데?
자기 자신한테 너무 박해.
<laughs> 너 어떡할 건데? 그러면은 어떻게 못하죠? 그치? 오케이, 하고 또 앞으로 갑니다. <laughs> 벌써 거의 두 시간을 신나게 떠들었는데요. 오늘도 대본 없이 跟我的老师聊天了，很有意思了。你们呢？
응.
有意思了吗？ 오늘 즐거우셨나요? 你们呢？有意思了吗？ 근데 이렇게 물어보는 게 맞나요? 有意思了吗？
응. 여기 있을라마.
这是开车魏魏老师。
아, 谢谢.
선생님 근데 魏老师랑 对老师랑 잘 모르겠어요.
위해랑 대해의 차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对는 대해라는 의미가 더 강해요.
음, 대, 예, 对잖아요. 아, 그럼 여기서 魏老师是맞는 거, 맞다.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对.
맞다는 뭐라? 对的，是对的. <laughs> 그게 또 같은 对니까.
음.
음. 재밌으셨나요? 재밌다고 얘기해주고 가셔야죠. 네, 해야죠.
네.
네. 네도 안 하고 누가 이렇게 벌써 튀었나? 아직 방송 안 끝났는데 누가 이렇게 올 리가 없나? <laughs> 뭐야? 어? 노래 한 곡 불러주고 지금 끝내려고 했는데 다 갔단 말이야? 진짜로 인사도 안 하고 갔단 말이야? 어잉? I hope that I could be seen really fine with you leaving. 안녕.
오!
다 버스킹도 놀러오세요. 大家再见，再见，谢谢，谢谢。